이 반세오 맛집 왔습니다. 반세오 24. 여기 nem nướng 꼬치 그거랑 같이 해서 먹으려고 여기 왔거든요. 반세오 만드는 방법을 좀 한번 봐야겠다. 이렇게 아주머니가 또 야채는 이렇게 해주고, 여기 반세오 만들고 있네. 반세오. 오, 이렇게 지금 만들고 있어요. 반세오. 한번 봐야지. 자, 여기. 자, 이게 메뉴는 딱 세 가지인데 이런 데가 맛있더라고요. 이게 지금 반세오 지금 만들고 있는 거예요. 야, 오징어가 들어가고, 오징어도 들어가고, 야, 이렇게 만드는구나. 아, 재료를 많이 넣네요. 재료를 많이 넣어주시네. 반세오. 자, 이쪽에 이제 이 nem nướng인가 보다. 이게 nem nướng. 이게 고기랑 이런 거 야채랑 같이 싸서 먹는 거. 예, 이게 nem nướng이라고 그래, nem nướng. 자, 반세오랑 nem nướng을 한번, 자, 이제 잠시 후에 먹어보겠습니다.